말씀이 주제가 제목이 뭐냐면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라.
아멘.
기대하십니까?
아멘.
우리는 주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아멘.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의미 없이, 아무 마음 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안 됩니다.
아멘.
어느 순간도 어떤 마음도 주님을 기대해야 돼요.
아멘.
기대하는 자마다 주님께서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내가 뭔가 치료를 받고 싶으면 그 치료함에 기대가 있어요.
아멘.
뭔가 은혜를 받고 싶으면 은혜에 기대가 있습니다.
아멘.
맞습니까? 우리 가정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고 싶으면 그럴 만한 기대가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런 기대를 하나님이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아멘.
세상은 세상 일을 행하는 것은 마귀 사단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과 더불어 살지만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이기 때문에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에게 기대를 가져야 돼요.
아멘.
기대를 가진 자마다 능력이 임하고 축복이 임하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능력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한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우리는 오늘 오키나와 은혜교회 성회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얼마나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까? 그죠? 막 폭포수 같은 물이 막 솟아나잖아요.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에요. 밑에서 막 솟아나요.
아멘.
똥물이든 어떤 물이든 물이 물이니까 <laughs> 뭐든지 물은 감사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런 것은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
아멘.
이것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사단이 개입되고, 이것이 축복으로 생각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런 이 교회만이 축복이 아니고 우리 역시도 축복이 일어나는 사실이에요. 믿으십니까?
아멘.
기대하며 나가면 여러분에게 반드시 모든 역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은 어떤 자를 같이 일하기를 원하시냐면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모든 것들이 할 수 있다고 하는 자, 문제 가운데 닥칠 때에, 어려움이 닥칠 때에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고백하는 자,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런 자와 하나님 함께 하신다니까요.
아멘.
아내도 못 막아요, 여러분. 남편도 못 막아요.
아멘.
자녀도 못 막아요. 그 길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길이기 때문에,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아무도 못 막아요, 여러분.
아멘. 아멘.
내 마음의 문제야. 내 마음이. 내 마음의 문제라니까요. 내 마음을 갖고 흔드는 건 마귀잖아.
아멘.
하나님은 요동함이 없습니다.
아멘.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일을 진행하시는 건 하나님이시지만 그걸 함께 따라가는 자는 내가 따라가야 돼요.
아멘.
내가 안 따라가면 일 안 하셔요. 하나님.
아멘.
내가, 내가 안 따라가는데 어떻게 일해? 하나님 일 안 하신다니까요.
아멘.
내가 같이 동행을 해야 하나님 일하세요.
아멘.
그런 하나님을 맛보기 원하십니까?
아멘.
맛보기 원하십니까? 그럼 지금 처해 있는 것을 승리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그 길을 만드시고 인도하신다고 생각하고 믿고 나가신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진행하십시오. 그럼 하나님 일하실 것입니다. 승리하실 것입니다. 뛰어넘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이, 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늘 목회자로서 이 말을, 말씀을 많이 준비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순, 순간순간 옛날에는 아, 준비하니까 내가 하는구나 이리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두려워요, 솔직히. 왜 두렵냐면 선포를 하되 나의 삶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긴, 많으니까 내가 두려움이 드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더. 아, 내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 다른 사람을 서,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무슨 회복이 되기보다 축복이 되기보다 내가 먼저 말씀을 통해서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게 먼저구나. 그게 두려움이 몰려오는 거예요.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 솔직하게. 근데 지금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하, 내가 이 말씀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순종하지 못하면서 내가 어떻게 선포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서. 그래서 아, 좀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노력하는 그만큼의 결과가 열매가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고 맛보아 아는 은혜들이 내 자신부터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 이게 목, 목사들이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얼마나 선포하고 얼마나 내질르고 때려 패고 부수고 많이 그러잖아요, 목사들이요. 근데 나의 삶은 그렇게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얘기하는 거 그거예요. 우리 대표회장님 말씀하신 말씀대로 내가 선포하고 때려 부셨으면 너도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살아라. 그게 두려움이고 떨림이에요, 제 마음속에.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화된 모습으로 만들어 가는 거죠. 한 번 쓰고 두 번 쓰고 한 번 선포하고 두 번 선포하고 날마다 쓰는 그 시점에서 내가 변화되고 여러분들이 같이 변화되는 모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일하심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이 일하시고 어떤 것이 변화되는 삶이겠습니까? 하나부터 열까지요. 작은 거 하나라도 주님께 보여지는 그 모습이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신다, 너무 이뻐하고 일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환경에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떤 어려움 속에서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내가 몸이 아프든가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식 때문에, 환경 때문에, 물질 때문에 나갑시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일하고 계시잖아요. 믿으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누가 위대해요? 우리 하나님이 위대하시잖아. 남편이 위대해요? 남편이 두렵습니까? 아내가 두렵습니까? 자녀가 두렵습니까? 환경이 두렵습니까? 물질이요? 무엇이 두렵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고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주인이라고 믿으시며 왕이, 왕이라고 믿으시면 여러분 모든 문제가 나의 걸림돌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문제, 내 마음.
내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 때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주님이 일하시고 안 하시고의 결정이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빨리 넘어가고 싶으면 빨리 내 마음의 결단이 중요해요. 아셨겠죠? 윤성환 목사님, 일본 갑시다. 가야지요. 하나님을 못 가게 하시면요, 갈 이유가 없으면 처음부터 시작 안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백만 원 안 됩니다. 하나님이 벌써 결정하고 일하시고 행하시기 때문에 물질도 내고 길을 열어주시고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믿는다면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강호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단에게 굴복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굴복하면 하면 내가 먼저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찌됐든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그냥 막 가는 거죠. 그쵸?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것은 내 마음이 달려있고 하나님 함께 하실 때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할 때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 기적이. 기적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하나님 놀라운 그런 역사들이 여러분 맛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들이 맛보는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는 우리 마음이 기대치가 얼마만큼이냐, 그 기대에 얼마만큼을 갖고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해요. 어떤 마음을 갖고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부피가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 주님 앞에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마음을. 하나님, 내가 이 마음 조금밖에 없어요. 아니면 이것밖에 없어요. 아니면 이것밖에 없어요. 드려보세요. 드려봐. 많이 드리라는 거 아니잖아요. 드려보면 하나님 일하신다니까요. 드려지지 않으면 일 안 하세요. 하나님 나하고 함께 가시고 나하고 함께 일하고 싶은데 무슨 어떻게 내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몸찬양할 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춤이 나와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두 분 몸찬양 막 이렇게 뛰고. 자기 몸을 움직여야 몸찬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몸찬양이 되는 게 아니에요. 움직여야 몸찬양이 되는 거예요. 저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찬양하는 것도 찬양이 나와야, 목소리가 나와야 찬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하는 자는요, 움직이고 활동적이고 뭔가가 전진이 있고 앞질러야 되고 이럴 때 하나님 일하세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일 안 하십니다. 같이 갑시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동행합시다. 그럼 하나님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솔직히 연약하고 부족하잖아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어떻게 됐든 간에 왔으니 이곳에 설 수 있고 일본까지 갈 수 있는 길들을 하나님 열어놓으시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일본에 가보셨어요?
안 가보신 분도 있고 가보신 분도 계시지만 안 가보신 분이 더 많을 거예요. 가봅시다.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시다. 얼마나 황무지 같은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그곳에 심어지면 그 역할들이 여러분이 우리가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선교사님들이 와서 피를 흘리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갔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해보자고요. 믿으십니까? 우리가 해보자고요. 우리가 가서 기도하고 춤도 추고 찬양하고 아주 열 빠지게 생각 빠지게 마음 빠지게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서 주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보자고요. 그때 일을 행하시는 주님이시잖아요. 우리 보고 하는 거 아니잖아. 주님 보고 하잖아. 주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주님 하시기를 내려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마음을 갖고 일해야 되며 어떤 마음을 갖고 기대를 해야 되는지 저는 세 가지를 갖고 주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첫째, 나의 삶을 주님이 주인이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주님이 주인이십니까? 주인이십니까? 주인이라고 인정하면 주님께 모든 걸 드려야지. 삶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리고 자식을 드리고 남편을 드리고 아내를 드리고 그냥 막 드리는 거예요. 그냥 기도 제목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바치는 거 그런 거 아닙니다. 혹시 기도로 드려서 막 박살 내버리는 겁니다. 박살 냅시다. 뭐 아내 무서워요? 남편 무서워요? 막 박살 내버려 기도로. 그러면 영권이 임해요, 여러분. 영권과 능력과 권세를 그냥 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애를 쓰고 막 문제가 있을 때 막 해야 영권이 임하는 거예요. 능력이 임하는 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힘이 되는 거예요. 영적 힘이. 가만히 있으면 임하지 않아요. 힘이 안 생깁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아픔이 있을 때, 고통이 있을 때, 주님 찾을 때, 그때가 여러분에게 능력이 임할 때입니다. 권세가 임할 때예요. 권능이 임할 때예요. 주님 찾으십시오. 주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여호와 너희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 거룩한 분이신데 거룩은 히브리어로, 히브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카도쉬. 아, 혓바닥 안 돌아갑니다. 카도쉬 맞습니까? <laughs> 구별하다는 뜻이에요. 구별하다. 구별하다. 그 뜻이 거룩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구별된 분이시잖아요. 죄도 없으시고 깨끗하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모태 들어가기 전부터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창조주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까? 왕이세요? 처음에는 아멘 소리 겁나게 잘하더만 가면 갈수록 줄어드네.
그러면 안 돼요. 처음과 시작이 똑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에요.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아버지세요. 그분을 믿고 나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얼굴을 보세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가장 두 가지 뭐라 그랬어요? 아멘 소리를 최고 크게 하는 자, 또 고개를 들지 않는 자. 고개를 들어야 돼요. 목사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사단이 떠나가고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고개 숙이면 안 돼요, 여러분. 듭시다, 고개. 주님 바라봅시다. 예수 믿읍시다. 아멘으로 화답합시다, 우리. 일본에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가겠습니까? 영권이 충만하게 임해야 사단을 물리치지 않겠습니까? 어두운 영들이 가득 차 있다고. 우리 아는 목사님이 일본에 가셨는데 가니까 막 어둠이 쫙 깔려 있어갖고요. 어디 쇼핑을 못했답니다. 너무 흑암의 권세들이 너무 잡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모텔만 계속 있었다 그래요. 그 목사님. 너무 사단이 강력해가지고. 근데 우리 여러분 그런 황무지 같은 그곳에 우리를 보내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초토화시키려고 보내는 거 아닙니까? 시시한, 시시한 우리, 우리 기도회가 아니고 우리 다시 세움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정말 가장 능력 있는 종들 아닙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가면 은혜 교회가 발칵 뒤집을 줄 믿습니다. 불을 쏟아 부읍시다. 우리 아버지도 불을 던지러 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일본에 불을 던지는 거예요. 성령의 불, 능력의 불, 말씀의 불, 치료의 불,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가서 막 춤도 추고 막 얼마나 귀여워. 막 찬양도 막 하고 기도도 드리고 기도 참 막 기도로 박살을 내버리고 아마 그 선교사님들의 회복이 많이 될 것입니다. 부부가 회복되고 깜짝 놀랄 거예요. 왜? 불덩어리들이 왔으니까. 다음에 또 오라고 오라고 할 거예요. 그럼 또 가야지요. 놀랄 것입니다. 놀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와, 어디서 이런 불덩어리들이 왔을까? 어디서 이렇게 기가 막힌 주의 종들이 와서 이 아버지 하나님 일본에 있는 이 죄악들을 다 물리칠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난다니까요. 여러분 사용되는 축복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왕이고 우리는 자녀이기 때문에 왕의 권세를 마음껏 누려보자고요. 일본에 가서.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흐지부지 하기 이러면 안 돼. 아멘도 아멘 크게 하고 주님 주님 바라봅니다 하고 기도도 힘차게 하고 힘차게 나가야 사단이 물러가요. 사단이요 우리 속성 다 알고 있어요. 그 사람의 인격과 인품과 어떤 사람인지 다 알아. 그러니까 그거 딱 건드리면 저 인간 넘어질 거야. 다 안다니까요. 저 마누라 때문에 넘어질 거야. 물질 때문에 넘어질 거야. <laughs> 남편 때문에 넘어질 거야. 이거 안다니까요. 사단은. 아니까 지금 하나님이 일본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건데 초장에 이 마귀 새끼가 알고 난리를 하는 거야. 알고. 알고 난리 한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겨야 돼요. 이기세요. 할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이기세요. 이겨. 뭐 마누라 마누라. 영 좁히지 말고 그냥 기도로 박살내버리면 되지. 그리고 막 잘해주면 돼. 막 평상시보다 사랑을 팍 해버려. 막 백 퍼센트 해버려. 그러면 싹 녹아버려.
아멘.
제가 간증 하나 해볼게요. 제가요, 주사랑교회잖아요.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남편 목사님이 차운행을 했어요. 차운행을 했는데 이제 시간을 늦게 갔어요. 어느 집사님 한 분이. 그 목 집사님이 팔십 살이에요. 팔십 살인데 아, 놀래기는 팔십팔도 있어요. 팔십팔도. 팔십 살인데 신랑 이도 목사님이 늦게 가니까 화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까지 걸어와가지고 성경책을 딱 들고 안경집을 딱 들고 이런 교회 안 온다고 나가. 못 막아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딱 나갔죠. 집사님, 집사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저한테 죽을 때까지 주사랑교회 다니기로 약속 안 했어요? 아, 아니라고. 차가, 차가 늦게 와서 안 된대. 다른 데 가야 된대. 그분이 귀가 잘 안 들리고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잠을 주무셔. 귀가 안 들려요. 근데 뭐로 녹아진 줄 알아요? 그분이요, 어떤 분이냐면 비듬이 많아. 세수도 안 하고 와. 눈곱 다 붙이고 와. 밥 먹다가 여기 다 묻히고 와. 그러고 와요. 냄새나고 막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저의 마음을 부숴버렸어요. 어떻게 부셨냐면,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안아줬어요.
아멘.
처음이야, 처음. 집사님 사랑합니다.
아멘.
그랬더니 들어갑시다. 알겠다. 그래서 제가요, 총각이에요. 팔십 살인데. 근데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 왜 웃어요? 저는 심각해요. 그래가지고 안, 머리도, 머리만 비듬이 막 뚝뚝 떨어져. 어떤 때는 바퀴벌레를 달고 와. 교회 안에 바퀴벌레 기어다녀. 안수하면 비듬 떨어져. 그래요. 제가, 제가 좀 못했어요. 어떻게 못했냐면 안수하고 물티슈로 얼른 닦아. 못했지. 제가 회개가 되더라고. 하나님, 나의 마음 부시는 거예요. 내가 생전가도 안 안아주거든요. 안 안거든요. 안고선 집사님 사랑합니다. 근데 그게 녹아버렸어요.
아멘.
가서 잘해드리세요, 사모님. 그럼 녹아버려요. 사랑은 녹아요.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녹이시고 기도하면 끝나요.
아멘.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정희락 목사가 이제 참 목사가 되는가 보네요. 예수님의 사랑을 갖고 냄새나고 눈곱 안 띄고 오고 막 추접한 우리 집사님을 내가 딱 안, 안으니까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녹아내리더라고요.
아멘.
본인도 녹아내렸지만 내 마음이, 내가 이제 참다운 진짜 주님의 사랑의 목사가 돼가는 되는가 보다.
아멘.
이런 마음이, 마음이 들어가지고 제가 강대산에 적게 울었어요. 그거예요, 사랑.
아멘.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아멘.
그러니까 그 집사님 녹아, 녹아가지고 성경책 딱 끼고 이렇게 걷거든요, 걸음도. 이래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찬양하다가 또 입신 들어가. 그런 거예요. 사랑의 모든 허물을 덮고 녹아내리는 거예요.
아멘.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아멘.
그래서 제가 비로소 목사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목사는 더럽든 추하든 깨끗하든 다 품어야 되는 게 예수님의 사랑의 목사의 할인. 그러니까 제가 목사가 되는 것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스스로가 참 미안하고 죄송스럽고, 이 세월이 목사 받은 세월이 언젠데 이제 만들어진, 그래가지고 제가 좀 회개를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사의, 목사가 목사다워야 되고요. 그죠?
아멘.
목사는 그냥 양복만 입고 이 정장만 한 게 목사가 아니에요.
아멘.
목사가 아니에요. 집사가 예쁘게 옷 입고 이렇게 해서 집사가 아닙니다.
아멘.
권사가 어, 이렇게 권사가 아니에요. 그 직분에 맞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직분자예요.
아멘. 아멘.
목사는 모든 것들을 품고 눈곱 끼도 와도 눈곱을 띄워줄 수 있고, 그죠?
아멘. 아멘.
이성민 목사님은 정용자 집사님 이빨까지 쑤셔주더라고. 나는 한 번도 안 쑤셔주더라고. 장모님이라 이빨에 이빨 쑤셔. 속으로 아따매 나는 한 번도 쑤셔주지도 않네. 그게 사랑의 사랑.
아멘.
아시겠어요? 사랑의 사랑. 사랑이 그 마음을 녹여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문제가 뭐가 있으면 그렇게 하세요.
아멘.
그러면 녹아내서 더 은혜가 넘쳐요.
아멘.
마귀는요 먼저 알고 모든 것들 박살내버리려고 한다니까요. 그거는 여러분 순간순간 잘 캐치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비를 해야 돼. 대비. 대비 알죠? 대비를 해가지고 그런 거 뛰어넘어야 돼요. 그럼 한 걸음 더 성숙된 영권이 힘이 생겨요.
아멘.
능력이 그, 그런 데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능력이 임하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께 가까이 갈 때 능력이 임하고 충만함이 임하고 영권들이 임하는 게 주의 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무것 없이 주의 일 못 하잖아요. 말씀과 기도와 영권과 하나님 주신 힘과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주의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걸 통해서 주님의 일을 행하시는 것을 기대하며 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이십니까? 주님이 나의 주인, 주님이 나의 여러분의 주인이라고 인정하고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믿음이 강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랬을 때 여러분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강력하게 주님으로부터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야 이겨나갈 수 있어요. 무엇으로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세상의 방법으로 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세상의 방법으로 하면 더 꼬이고 더 힘들고 더 고통스러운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주님의 방법으로 하면 반드시 문제는 해결되게 있어요. 근데 시기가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근데 급한 거는 빨리 해주세요. 그러니까 일본 가는 건 급하니까 빨리 해주시겠죠?
아멘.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하십시다.
아멘.
놀라운 기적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이 주님께 모든 것들을 아버지라고 인정하고 나갈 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솔직히 아버지가 나의 주인이고 왕이신 나의 아버지, 맨날 찬양은 잘해. 삼십팔 장인가? 왕이신 나의 하나님, 눈물도 찔끔찔끔 흘리면서 찬양은 잘하면서 또 현실은 달라요. 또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아버지시고 주인이라고 인정하면 환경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고, 그래야 변화가 일어나고, 그래야 일하시는 하나님을 맛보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찬양은 그냥 찬양으로 흘려보내는 게 아니에요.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맞아요. 이렇게 맞아요. 우리 두 분이 몸찬양 하시잖아요. 몸찬양 속에서도 하나님 은혜들을 표출하시잖아.
아멘.
그죠? 표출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몸찬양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막 하시고, 그러니까 그 몸찬양이나 찬양이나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아멘.
고백이에요. 나의 고백, 고백.
아멘.
가짜 고백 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왕이시라고 인정을 하면 왕다운 대우를 해줘야지.
아멘.
여러분 대통령 윤석, 아, 윤석열이 대통령 아니지. 참. 대통령 이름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을 인정하시잖아.
아멘.
잘하든 못하든.
아멘.
죄송합니다. 윤성환이가 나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인정하잖아요.
아멘.
대통령을 인정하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왕이라고 하면서 대통령보다 더 높잖아.
아멘.
더 크시잖아요.
아멘.
그분을 인정하면서도 현실은 말하는 것은 문제가 일어나면 막 뒤로 물러서 걱정하고 막, 막 안 간다 그러고 막 오십만 원 어쩌고 저 어쩌고 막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초토화 시켜버려. 입을 딱 닫고 그냥 기도 부탁을 확 해버리는 거야.
아멘.
아직 기가 많이 남았잖아.
아멘.
이겨나갈 수 있잖아요.
아멘.
모든 것은 전진해 나가는 거예요. 한 걸음 더 디뎌야 돼요. 디뎌야 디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문제 있으면 하나님 바라보고 막 뒤져버려야 돼. 문제를. 그러면 이기게 돼 있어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 승리 못해요. 하나님, 내가 이기고 나갑니다.
아멘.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내가 믿고 왕 되신 주님을 믿고 내가 한 걸음 나갑니다.
아멘.
나가면 승리는 백 퍼센트예요.
아멘.
믿으십니까? 경험하고 사시잖아요, 여러분. 승리합시다.
아멘.
이겨나갑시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해서 오키나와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실 거예요.
아멘.
저는 그렇게 믿어요. 왜? 물이 나오고
할렐루야.
또 엉뚱한 일들이 많이 지금 생기잖아요.
아멘.
이게 마귀 새끼가 초친다 그러는 거야.
아멘.
안 그래요? 아, 또 우리 주, 아, 주사람 그래. 이, 기, 이 협회를, 아니, 성회를 하는데, 성회를 하는데, 어이, 물 나와서 어떡하냐? 큰일 났다 막. 나는 이 교회 담임이 더 훌륭해요. 걱정하지 말라고.
아멘.
폐를 끼쳐서 미안하다고. 저는 그렇게, 어, 아, 이 담임 목사님 어떻게 말씀하실까? 그게 생, 기대가 됐어요. 그게. 예, 아, 담임 목사님 어떤 말씀을 하실까? 긍정적인 말을 하실까? 아니면 부정적인 말을 하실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긍정적인 말을 하시더라고요.
아멘.
이 교회는 새생명, 뭐지? 생명, 새생명 치유센터는 부흥할 것입니다. 하나님 귀하게 쓰실 거예요.
아멘.
벌써 목사님들은 긍정적이잖아. 부부, 부부 목사님들이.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쓰신다니까요.
아멘.
이런 자를. 그런 자와 함께 주님은 새 일을 행하시기를 원해요. 긍정적인 사람. 모든 것들을. 어떤 사람도 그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 아따, 이 협회가 오니까 물이 나오고, 야, 이가 이 협회 안 되겠다. 소문 막 내봐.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마인드 자체가 잘 돼 있네요.
아멘.
담임 목사님이 생각이. 자기가 사과를 해버리네. 그죠? 죄송하다고 그랬대요. 폐를 끼쳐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를 목사님들은 가져야 돼. 이런 생각들을.
아멘.
그래야 우리 환경들이 더 확 열려지고 기적들이 일어난다.
아멘.
하나님은 그걸 원하세요. 그걸.
째째하게 이걸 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큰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지만 점점 커지는 능력이 여러분들의 간절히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 걱정하기보다는 먼저 네 마음에 마음에 담대함이 확 들어와 버려야 돼. 그래, 이 문제 이겨나간다. 새 일을 하나님 행하실 건데 우리 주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왕이신데 내가 주님 붙잡고 가면 그 문제 해결 다 받을 수 있어요. 내가 문제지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들이 여러분 생각들이 마음들이 행동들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는 거지. 새 일을 행하는 하나님은 옛날에 묶여있는 일들 가지고 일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과거 갖고 일하지 않아요. 과거에 내가 어떻게 잘 나갔든 어떤 일이 있었든 어떤 잘 나가든 못 나가든 실패하든 잘 됐든 하나님 그거 갖고 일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 일 갖고 일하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일을 갖고 하나님 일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육 절 한번 봅시다. 십육 절 이런, 이런 말씀이 나와. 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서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이게